안녕하세요. 아버님을 빼다 박은 남편한테 질려서 갈라선 30대 여성입니다. 전 도무지 어머님처럼 살 자신이 없었거든요. 초등학교 동창인 남편과 제가 다시 만나게 된 건 동창회에서였습니다. 학교마다 나서기 좋아하는 친구들이 몇몇 있잖아요. 제가 다니던 학교에도 그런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의 주도로 졸업한 지 15년 만에 동창회가 성사되었네요. 다행히 요새는 쉽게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수단이 많아서인지 동창회를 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모이게 되었지요. 저녁 시간 호프집에서 모였는데 남편 혼자서 멀끔하게 정장을 입고 나왔었어요. 동창회에 무슨 정장씩이나 입고 나왔냐며 놀려대는 친구들 사이에서 멋쩍어하며 웃는 남편과 제 기억 속에 있는 옷도 꼬질꼬질하게 입고 까불거리던 남학생이랑 너무 달라서 신기하다 못해 어이없을 지경이었네요. 남편도 남편대로 달라진 제 모습에 적잖이 놀랐다고 했으니 제가 낱말할 처지는 아니지만요. 동창회 이후로 서로 마음이 맞거나 거리가 가까운 친구들끼리 모이기 시작했는데 저와 남편은 회사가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퇴근 후 이따금씩 맥주나 한잔 하자며 서로 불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쩌다 보니 맥주 한 잔의 만남이 영화 보기가 되고 그렇게 남녀 사이에 데이트처럼 되더니 둘 중 누구도 먼저 사귀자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정신을 차리고 보니 연인 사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연스럽게 관계가 발전되어 그런지 서로 부딪힐 일도 크게 없었고 웬만한 일은 웃으며 넘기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큰 다툼이나 문제없이 3년을 사귀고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흔히들 결혼은 단순히 남녀 단둘이 만나는 게 아니라 집안끼리 만나는 거라서 부모도 잘 살펴봐야 한다잖아요. 꼭 그래서는 아니지만 그래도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미리 시부모님 되실 분들도 만나보고 가풍도 알아보고 그래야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1년 동안은 자주는 아니어도 이따금씩 시부모님과 밖에서 만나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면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편도 저희 부모님과 그런 시간을 가졌고요. 그렇기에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는 동안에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일이 생긴다거나 서로 얼굴을 붉히거나 할 상황이 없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부러워할 만큼 모든 것이 순탄하고 원만하게 진행되었네요. 신혼집은 월세였는데 돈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었어요. 단순히 남편이나 저나 이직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고 싶었습니다. 서로 마음에 두고 있던 회사들이 다르기도 했고 그 회사들 모두 위치가 중구난방이라서 이직부터 하고 거주지를 정하는 걸로 이야기를 했지요. 이게 신의 한 수가 될 줄은 그때는 미처 몰랐네요.
인생은 원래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더니 그게 정말 맞는 말이었어요. 남편도 어머님 아버님도 모난 구석 없이 좋은 사람들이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문제의 인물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아버님의 동생 시삼촌이었습니다. 나이 50의 시삼촌은 시할머니와 같이 살고 있었는데 정확히 표현하자면 얹혀 살고 있었어요. 언젠가 술에 취한 아버님께서 이야기하시기를 시삼촌은 젊어서부터 얼굴이 번지르르하니 인물이 좋아서 여자들이 엄청 따랐다나요. 한 번만 만나달라고 애걸복걸하는 여자들이 줄을 섰다는데 그러다 어떤 여자한테 잘못 코가 꿰었답니다. 술 먹고 실수를 했는데 아주 민망한 표현을 하셔서 차마 옮기지는 못하겠네요. 아무튼 그래서 결혼을 하긴 했는데 시삼촌이 다른 여자한테 또 코가 꿰어가지고 얼마 못 살고 이혼했다고요. 듣고 있자니 얼마나 어이가 없고 한심하던지. 시삼촌뿐만 아니라 그런 시삼촌을 감싸고 도느라 매번 여자가 추파를 던졌다는 식으로 표현하시는 아버님까지 이상하게 보일 지경이었어요. 아무튼 제가 남편과 결혼했을 당시 시할머님의 연세는 이미 80이 넘었었고 그런 와중에도 시삼촌, 그러니까 50 먹은 아들 뒤치다꺼리를 하며 지내고 계셨습니다. 그런 와중에 시삼촌은 딱히 하는 일까지 없어서 할머님께 돈을 타쓰기도 하고 사정이 여의치 않으면 아버님이 하시는 가게에 와서 장사를 돕겠다며 어슬렁거리고 다니기가 일쑤였어요. 가게에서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는 일당을 내놓으라는 식이었지요. 이제 와서 말이지만 옆에서 이런 시삼촌의 모습을 보고 듣고 겪으니 어떻게 대우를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말이 나와서 말인데 꼴 보기 싫은 놈은 꼴 보기 싫은 짓만 한다더니 어찌나 그렇게 불평불만은 또 많은지 몰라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신혼살림을 월세로 시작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희 집도 아니고 굳이 집들이를 할 이유를 찾지 못했지요. 그런데 아버님께서는 그건 예의에 어긋난다며 집들이를 꼭 해야 한다 하셨습니다. 문제는 저나 남편이나 맞벌이를 하다 보니 집에서 음식 준비를 하기는 시간이 여의치 않았어요. 남편과 상의 끝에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고깃집에서 어른들을 모시고 식사를 하고 이후로 집에 와서 과일이랑 커피를 대접하는 쪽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아버님께 저희가 세운 계획을 말씀드리니 집들이 한다고 불러놓고 식사를 밖에서 하게 하는 법이 어디 있냐며 어른들 데리고 똥개 훈련이라도 시킬 셈이냐고 크게 화를 내시더라고요. 오히려 어머님께서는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런 걸 따지냐며 아버님께 핀잔을 주셨지만 별 소용은 없었습니다. 아버님께서 들은 척도 안 하셨거든요. 솔직히 결혼 전에는 항상 밖에서만 뵈서 그런지 아버님이 이렇게 억지를 쓰시고 말도 안 되는 고집을 피우시는 분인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기에 충격이 이만저만 큰 게 아니었어요.
결국 아버님의 말씀대로 집에서 식사를 대접하는 집들이를 하기로 했습니다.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시삼촌과 시할머니도 모시고 말이지요. 근데 솔직히 다들 너무한다 싶었습니다. 솔직히 집들이라고 하면 하다못해 휴지든 세제든 뭐 하나 사다 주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사람 모두 빈손으로 오셨더군요. 그나마 어머님께서 나중에 필요한데 보태라고 10만 원 제 주머니에 넣어주시긴 했지만 사실 다른 무엇보다 제가 짜증이 났던 건 시삼촌의 지저분하고 매너 없는 행동 때문이었어요. 거실에 상을 펴놓고 남편과 제가 음식을 나르고 있었는데 시삼촌이 그 상 앞에 혼자 앉아서는 음식 맛을 보고 계시더라니까요. 보다 못한 제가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다 같이 시작하자는데 제 말은 들은 채도 안 하대요. 그리고는 오히려 저를 망신이라도 주겠다는 심보인 건지 음식 맛을 트집 잡기 시작하더군요. 이건 짜다, 저건 달다. 저도 정말 짜증이 많이 났었는지 저도 모르게 그러면 드시지 말라고 해버렸습니다. 그렇게 맛이 없어 못 드시겠으면 짜장면 한 그릇 시켜드릴 거냐고 쏴붙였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제 허벅지를 살짝 꼬집으시며 귓속말로 하시는 말씀이 시할머님한테도 저런다며 신경 쓰지 말랍니다. 대들어봤자 너만 손해라고 참으라고 그러셨어요. 정말이지 그날 스스로 그래 내가 시삼촌이랑 매일같이 부딪히며 사는 것도 아니니 참자 참자 몇 번을 되뇌었는지 모릅니다. 그런 삼촌이 정말 골칫덩어리가 된 건 얼마 전에 있었던 시할머님의 낙상사고에서 시작되었어요. 사실 낙상사고가 있기 얼마 전부터 정정하시던 시할머님의 건강은 눈에 보일 정도로 빠르게 나빠지고 있었거든요. 상황이 그렇다 보니 당연히 회복은 더딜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자 아버님께서는 어머님께 시할머님을 모시고 살자셨던 모양입니다. 문제는 어머님께서 절대로 못한다며 극구반대 아주 결사반대를 하시더라고요. 웬만하면 아버님 뜻에 맞춰주시는 어머님의 성격을 알고 있었기에 그토록 격렬하게 못한다 하시는 어머님이 신기해 보일 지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이유를 남편으로부터 들을 수 있었어요. 남편이 말하기를 불과 몇 년 전까지 어머님은 시할머님의 호된 시집살이를 겪으셨다고 합니다. 시할머님께서 워낙 목소리도 크시고 정정하신 데다가 아버님께서 무조건 시할머님 편에만 서 있으니 어머님께서 몸고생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다고요. 그러다 시삼촌이 어디서 재산 다 날려먹고 시할머님 댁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비로소 분가를 하실 수 있었답니다. 오죽하면 분가하는 날 어머님께서 현관문을 붙들고 엉엉 우셨다고요.
그런 사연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님께서는 어머님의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으시고 무조건 시할머님을 모시고 와야 한다고 고집을 피우셨어요. 결국 어머님께서 딱 한 가지 조건을 내거셨습니다. 지금 시할머님이 살고 계신 집을 정리하고 어머님 아버님이 사시는 집도 팔아서 그 돈으로 더 큰 평수의 아파트든 어디로든 이사를 가자고요. 최소한 숨통 트일 공간을 마련해주면 다시 한번 모셔보겠다 하신 거지요. 참고로 이야기하자면 사실 지금 어머님 아버님이 사시는 집은 작은 편입니다. 두 분은 지어진 지 32년이 넘은 아파트에 살고 계셨는데 방 하나, 거실 하나가 전부였지요. 하지만 어머님이 내건 조건에 아버님께서는 난색을 표하셨어요. 시할머님 댁을 팔면 시삼촌은 어디 가서 사느냐는 거였지요. 심지어 시할머님까지도 당신 집을 팔면 불쌍한 시삼촌한테 돈을 줘야 한다는 소리를 하셨답니다. 어머님 입장에선 솔직히 얼마나 서운하고 속상하셨겠어요? 참다 못한 어머님께선 그럼 시삼촌이 시할머님 모시게 하라고 이제껏 무전취식하며 얹혀 살았으니 자식 노릇은 해야 할 것 아니냐고 아버님께 따지고 드셨대요. 여담이지만 저 또한 어머님의 말씀이 틀리지 않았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버님께선 당신 동생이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냐고 라면밖에 더 끓이냐면서 어머님더러 사람이 왜 이렇게 돈밖에 모르냐는 식으로 마치 어머님이 시할머님의 재산만 탐내는 파렴치한으로 몰고 가는 듯했어요. 뿐만 아니라 싫다는 어머님께 계속해서 시할머님을 모시고 살 것을 강요하시대요. 그게 며느리의 도리라면서요. 뿐만 아니라 아버님께서는 저희에게도 전화를 걸어 어머님을 설득하라고 보채시기까지 했어요. 그러다 하루는 아버님이 어머님과 상의도 없이 시할머님의 집 일부를 어머님 아버님이 사시는 집으로 들고 오셨답니다. 그러고선 어머님께 통보하듯 말하기가 지금 두 분이 쓰시는 방을 시할머님께 내드리고 두 분은 거실을 쓰자시더래요. 어차피 거실에서 TV밖에 더 보냐면서 시할머님은 방에만 계실 테니 불편할 거 하나 없다면서요. 가족끼리 조금 참고 배려하며 살자셨다고요. 이런 아버님의 변하지 않는 태도에 어머님도 더는 참을 수 없으셨던 모양입니다. 하루는 시할머님을 제외한 온 가족이 모인 식사 자리에서 이번에 당신이 시할머님을 모시게 되면 그 길로 집을 나가겠다는 소리까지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씀하시는 태도가 어찌나 강경하단지 거의 무슨 독립선언이라도 듣는 것 같았다니까요. 하지만 애석하게도 그 자리에서 어머님의 굳센 다짐을 귀담아 들은 사람은 저 하나뿐인 듯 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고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아버님은 어머님의 그런 이야기에도 꿈쩍 않고 아버님 어머님이 사시던 아파트에 조금씩 조금씩 할머니의 짐을 옮겨다 두셨던 모양이에요. 결국 그 꼴을 보다 못한 어머님께서 네 멋대로 살라면서 아버님께 이혼하잔 연락 한 통을 남기시곤 그대로 집을 나가버리셨습니다.
불이 발등에 떨어지고 나서야 뜨거운 줄 아셨는지 아버님께서는 어머님이 집을 나가셨단 사실을 눈치채시곤 다짜고짜 저더러 어머님을 찾아오라셨어요. 회사도 가지 말고 어머님 일이 어떻게 된 건지 그것만 연구하라나요. 제가 무슨 형사도 아니고 작정하고 나가신 분을 무슨 수로 찾냐고 하소연을 하니 그런 것도 다 며느리가 하는 일이랍니다. 더 어이가 없었던 건 남편의 반응이었습니다. 남편은 어머님이 가시면 어딜 가셨겠냐며 때 되면 돌아오실 거라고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어요. 이런 남자였나 싶을 정도로 사람이 달리 보이더군요. 그런 와중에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어머님께 매일같이 전화를 드렸어요. 아버님이 꼴 보기 싫으신 거면 저한테라도 잘 계신 건지만 알려달라 문자도 남겨두었고요. 그렇게 어머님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당신은 잘 있다며 저더러 어른들이랑 남편 전부 다 잘 챙기라셨지요. 솔직히 이때는 어머님이 걱정되면서도 야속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아버님께서 저를 급히 찾으셨습니다. 아버님께선 기껏 저를 불러놓고 하신다는 말씀이 이게 다 네 시삼촌이 혼자라서 벌어진 일이랍니다. 마누라 하나만 잘 얻었어도 네 시애미가 저렇게 앓는 소리 하지도 않았을 거라면서 이런 이야기를 저한테 왜 하시나 싶어서 아무 말하지 않고 아버님이 하시는 말씀만 가만히 듣고 있었어요. 그때 아버님께서 그래서 말인데 시삼촌한테 좋은 여자 하나 소개 좀 시켜주랍니다. 저는 난색을 표했어요. 시삼촌 나이가 50이신데 제 주변엔 그 정도 나이대에 혼자인 여자분은 없다고요. 그러자 아버님께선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며 누가 그렇게 나이 먹은 여자를 소개하면 좋다 하냐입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친구 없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전 솔직히 아버님이 처음에 장난하시는 줄 알았네요. 없다고 웃으며 대답하니 똑바로 생각 좀 해보랍니다. 제 친구들 다 시집간 거 맞냐며 결혼식에 온 친구들 중에 괜찮은 사람 없냐고 계속해서 집요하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도 결국 너무 짜증나고 화도 나서 아직 시집 안 간 친구들이 있어도 그런 자리는 주선 못한다 했습니다. 아버님이 어디 가서 알아다 소개하시던지 그러라고 저는 못한다고요. 그러자 아버님께선 저 때문에 시부모가 이혼하면 좋겠냐고 오히려 저를 못된 며느리처럼 만드셨습니다. 아니, 두 분이서 이혼하시는 게 왜 저 때문이냐고 제 핑계 대지 마시라고 저도 지지 않고 받아쳤네요. 그렇게 아버님과의 한바탕 말다툼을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새 아버님께 무슨 이야기라도 들은 건지 언짢은 표정의 남편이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남편이 저더러 너는 말을 그렇게 밖에 못하냐며 시비를 걸어오길래 말 시키지 말라고 짜증나서 나도 지금 폭발하기 직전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정말이지 남편까지 제 편이 아니라 아버님 편이라면 그냥은 못 넘어갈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제 목소리가 평소랑 확실히 달리 느껴지긴 했는지 남편이 한층 누그러진 기색으로 저에게 다시 말을 걸더군요. 아버님이 조금 무리한 이야기를 하시는 건 알지만 그럼 시삼촌 평생 혼자 사시게 두냐입니다. 그걸 왜 나한테 묻냐고 시삼촌한테 물어보라고 쏴붙였어요. 그러자 남편은 저더러 무조건 싫다고만 하지 말고 한번 잘 생각해보랍니다. 친한 친구가 아니어도 좋다며 그냥 알고 지내는 사람이라도 누가 됐던 일단 소개라도 시켜줘 보래요. 저는 남편더러 내가 왜 그런 실없는 짓을 해야 하냐 싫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남편이 한다는 말은 가관이었어요. 저더러 가족이 중요하지 그깟 친구며 인간관계가 뭐가 중요하냐입니다. 저 하나 때문에 온 가족이 엉망이 돼야 직성이 풀리겠냐고. 남편의 뻔뻔한 태도와 말도 안 되는 논리에 정말 황당하더라고요. 남편이 급기야 그러면 저더러 시할머님을 모시랍니다. 직장도 때려치래요. 저 때문에 시부모님 이혼하게 생겼는데 그건 막아야 할 것 아니냐며 저도 너무 열받아서 남편더러 그럼 당신이 회사 관두고 시할머님 모시라고 했습니다. 남편과 대화를 할수록 느낀 건 아들이란 인간이 어머님이 얼마나 힘드시면 저럴까 그런 생각도 못하고 아버님 때문에 자기 처가 얼마나 입장이 난처한지도 모르는구나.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인지 왜 진작에 몰랐을까. 제 스스로가 다 한심하고 이런 인간이랑 결혼까지 한 제 자신이 한심하더군요. 저는 남편에게 마지막이란 심정으로 물었습니다. 시할머님을 요양원에 모시던지 아니면 어머님이 바라는 대로 시할머님 댁을 정리해서 어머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이사를 시키는 게 맞는 것 같지 않냐고요. 최소한 뭐가 맞는지 머리로는 아는데 가슴으로 고집을 피우는 거면 이해해보려고 한 거지요. 하지만 남편은 아버님과 똑같은 소리만 해댔습니다. 자식들 다 멀쩡한데 요양원으로도 못 모신다. 집 팔면 시삼촌은 어떡하냐. 다 같이 살 거냐. 이도저도 안 되면 손자 며느리인 제가 해야 된다. 남편더러 집안꼴 잘 돌아간다고 어머님 아버님도 이혼하고 우리도 갈라서고 시삼촌하고 아버님 그리고 당신까지 남자 셋이서 시할머님 정성으로 모셔드리면 되겠다고 쏴붙였어요. 그리고는 바로 제 짐을 챙겼습니다. 집도 없고 혼인신고도 안 되어 있던 게 어찌나 다행이다 싶은지. 그제서야 남편은 왜 시할머님 문제로 우리가 헤어지냐며 저더러 너무 오버하지 말라고. 자기도 갑갑하니까 그런 거라며 일단 어머님을 찾자고 그런 다음에 시삼촌과 시부모님 내외가 알아서 하시게 두잡니다. 저는 어머님처럼은 못 산다고 싫다고 거절했어요. 아버님을 아주 빼다 박은 당신을 보니 어머님이 내 미래 같아서 너무 두렵고 무섭다고 헤어지자고요.
이렇게 헤어지고 나니 그간의 세월이 너무 아깝고 속상하고 후회는 안 하려고 하는 성격인데도 후회가 자꾸 돼서 슬프긴 합니다. 그래도 잘한 거라 믿어요. 그저 시할머님이 오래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어머님도 늦지 않게 당신의 행복을 찾으실 수 있으면 좋겠다. 딱 거기까지만 바라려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